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지금 여기 경복궁역으로 왔습니다. 오늘 왜냐면 어, 오늘 좀 시장 투어를 좀 해볼 거예요. 오늘 이제 약간 통인시장, 어, 통인시장으로 이제 가볼 건데요. 우리가 우리와 함께 좀 어울릴 게 있는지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데이트 코스로 요즘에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해요. 지금 전체 왔는데 와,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와, 오늘 진짜 평일인데 어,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외국인 분들도 많아. <laughs> 어, 외국인 분들이 거의 반 이상이 외국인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또 보면 약간 한복 입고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나는 좀 한복 좋아하거든요. <laughs> 한복 좋아해가지고 어, 오늘 또 한복 체험도 좀 해보고 어, 한번 경복궁에서 좀 궁도 돌아봐, 돌아가, 돌아다녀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한번 사진관 이제 이제 여기서 이제 한복을 갈아입을 수 있거든요. 가서 한복, 한복을 갈아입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갈까요? 쭉쭉쭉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머나, 들어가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기서 그럼 한번 고르는 것도 해도 괜찮을까요? 어떤 게 제일 좋을까요?
어, 네.
빨간색?
어, 이런 색도 어울리시고 대보셔도 돼요.
아, 그래요?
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때, 어때요?
되게 잘 어울려요.
아, 그래요? 어때요? 끄덕끄덕. <laughs> 그러면 빨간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괜찮아요?
오우, 너무 예쁘다, 근데.
어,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쪽으로.
아, 네. 갈아입고 올게요. 그만 찍으세요, 이제. <laughs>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호. 짜라짠. 와, 우. <laughs> 와, 뭔가 좀 한복을 입고서 나오니까 느낌 자체가 좀 다르네. 어. 그쵸, 그쵸. 아, 나 오는데 이 길을 걷는 좀 맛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복을 갈아입고 어, 가시는 거 좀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아, 근데 여기 옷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컬러 자체가 되게 고급스러워. 그쵸, 그쵸. 어. 아, 이제 이렇게 좀 차려 입었으니까 어, 아까 저희가 가보려고 했던 통인시장에 가서 어, 맛있는 것도 먹어보고 어, 볼거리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통인시장 가볼게요. 한복 너무 이쁘죠? <laughs> 한복 너무 이쁜 것 같아. 짠! <laughs> 자, 드디어 <laughs> 여러분들, 아, 배고파. 통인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어, 왔는데, 오, 약간 좀 옛것을 지킨 듯한 느낌이네. 어, 되게 좀 길어요. 안쪽이 좀 길게 되어 있고. 어, 맞아. 우리 엽전 도시락. 어, 맞아. 여기 엽- 엽전으로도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아무래도 그게, 아, 좀 약, 약간 옛날 느낌을 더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어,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한복 입고 오니까 더 느낌이 사네. <laughs> 그쵸, 그쵸. 따다다, 와, 이쪽도 보고. 헉, 여러분, 이게 바로 어, 시장입니다. 저희 대한민국 어, 마켓. 와, 보시면 저희 막 과일도 있고요. 자, 그럼 한번 엽, 엽전을 어디서 바꾸지? 엽전 바꾸는 데 한번 가보자. 그 고객관리센터가 있는데 고객관리센터의 이 층에 올라가시면 엽전을 바꾸는 데가 있다고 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자, 엽전을 여기서 바꾸면 되는데요. 이 층에서 바꾸는 건가 봐요. 아, 이 층에서 바꾸는 건가 봐. 아, 카페가 있네. 위에 또 이렇게 카페가 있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네, 엽, 엽전 좀 바꾸러 왔습니다.
아, 네, 어서 오세요.
너무 놀라셨죠?
아, 네, 네, 어서 오십시오. 아, 멋지세요.
<laughs> 갑자기 흠칫하셔가지고 어, 깜짝 놀랐습니다. 자, 한, 어, 저희 하나당 얼마인가요? 이게 이렇게 한 묶음이?
한 묶음은 오천 원이고 저희가 권해드리는 것은 두 묶음 만 원 해보셨다가 쓰시고 남는 거 환불 받으시라고 권해드리고 있어요.
음, 오천 원? 어어어. 두 묶음? 네네. 아, 남는 것도 이제 환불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제가 어, 만 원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네네.
네네. 어, 근데 재밌네요. 이렇게 엽전을 하는 게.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엽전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랑딸랑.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인분들 정말 많으세요. Hi. 어, where are you from?
어, 어디서 왔어요?
어, 어, 한국, 한국말, 한국말, 잘- 어, 너무 고마워요. 아, 어, 어, 너무 반가워. 한국말 들으니까 너무 좋다. 하는데, 아, 네. 그러면 이제 원래는 나라가 어디서 오셨나요?
저는 프랑스.
아, 프랑스.
어, 미국 사람이에요.
아, 미국 사람. 어, <laughs> 오셨는데, 통인시장은 좀 많이 와보셨어요?
아니, 오늘 처음.
아, 이- 오늘 처음이에요.
아, 처음에, 어, 근데 와보니까 좀 어때요?
예. 엄청 좋은데?
아, 어, 응, 응.
저희, 저희 다양한 음식 다 맛봤으니까.
어, 엽전, 엽전 몇 개 갖고 있어요?
네, 엽전.
엽전 몇 개 갖고 있어요? 네.
이거 이미 이미 먹고, 아, 내 만 원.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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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좀, 어, 딱 통인시장 딱 오고 나서 좀 좋았던 점 한마디 딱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통인시장이요?
네.
되게 뭔가 좀 엽전으로 돈을 엽전으로 바꿔서 좀 되게 좀 신비로운?
어. 신문물.
어, 뭔가 좀 새로운?
아니, 그냥 새로운 느낌을 흥미로워요, 되게.
좀 재밌다. 어, 이렇게. 저희 그 한번 인사 한번 드릴게요. 안녕. 저 다음에 또 뵐게요. 네. 어, 그럼 여기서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거 혹시? 아, 닭꼬치.
닭꼬치 제일 맛있어.
아까 우리 운명이었던 분들이 말했던 바로 <laughs> 닭꼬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까 여기 좀 많이 추천하시더라고요, 먹으라고. 아, 근데 좀 추천해 주신 메뉴가 좀 있으신가요?
와인 치즈 되게 좋아하실 거고요. 예, 아니면 치즈킹.
와인 치즈요? 어.
예, 네.
치즈킹.
뭐 이 중에 고르시면 뭐 좋아하실 것 같은데.
어, 치즈킹. 아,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한번 우리 한번 제일 자랑인 통인시장의 자랑인 한번 닭꼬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인가요? 엽전으로 계산하려고 하는데 제가 또 한복을 입고 와가지고 네, 한복 안에서 한번 빼도록 하겠습니다.
엽전은 여덟 개 주시면 돼요.
한복은 여기서 빼서 쑥 올라와 볼까요? 싹 올라오면 여기서 띵동 <laughs> 이렇게 나온다는 거. 어, 저 친구야. 어, 잠깐만, 일로 와봐.
아니, 여기서 어떻게?
오! 어머, 깜짝 놀랐어. 야, 아는 동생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아는 동생을 제가 엽전으로 한번 사드리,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그럼 얼마, 어, 두 개 드리면 되나요?
그러면
아, 네. 감사합니다. 어때, 어때? 괜찮지, 괜찮지? 자, 일단 조금 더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쪽 한번 와야 될 것 같아. 어, 여기 보니까 뭐. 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근데 지금, 지금 뭐, 뭐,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보았나야. 아, 오늘 벌은 거예요?
아, 오늘 이거 다 버신 거예요? 얼마 버셨어요?
오늘 못 벌었어.
<laughs> 얼마 벌었어요?
그지야, 이건 이 정도.
<laughs> 네, 네. 근데 이게 다 오전에 버신 거잖아요.
어, 열한 시부터 지금까지.
<laughs> 잘 벌으셨네.
어, 그런 건가?
<laughs> 아, 끝날 시간이에요, 지금 이제?
몇 시까지니까
아, 그래요? 알았어요. 좀 어떻게 담아야 될까요?
뭐가 먹고 싶은데?
저 호박전이랑 어, 전이랑 꼬치, 아, 잡채 드릴게요. 하나만.
역시 무리없나.
<laughs> 어, 하고 잡채. 와.
이거 다 먹을 수 있나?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하면 제가 몇 개 드려야 돼요?
네 개, 두 개, 두 개, 여덟 개.
음. 여덟 개?
넣고 두 개 거슬러 가면 돼요.
아, 이거를 여기, 아, 여기, 여기다 놓을까요?
여기 넣고, 어, 거기 넣어도 돼.
아, 여기 놓고 두 개를 거슬러 가면 된다.
응, 두 개 거슬러 가고, 우리 마지막 손님이라 뽀나.
네네. 알겠습니다. 어머나! 이게 또 여러분들 이 시장의 아, 민심, 아, 다시 한번 저희 시장의 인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할머니가 해준 만두야. 그 추석 때 엄마가 그 빚어준 그 만두 있잖아요. 그 설날에 빛나요. 아, 설날에. 맛있네. 이게 참 쫄깃쫄깃하면서 간이 잘 돼 있네. 음. 맛이 참 좋구나.
아, 갑자기 이거 먹다가 이렇게 생각이 나는데, 원래 좀 시장이 좀 되도록 거기서 일어나서 먹고 가고 그런 게 굉장히 많았잖아요. 하지만 막 이것도 먹고 싶고 원래 시장 가면 저것도 먹고 싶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엽전을 딱 가지고 뭔가 좀, 어, 이런 아이템을 가지고, 어, 내가 먹고 싶은 거를 하나하나씩 뭐 여기서도 하나, 여기서도 하나, 저기서도 하나 하면서 이렇게 모아서, 어, 카페 같은 데서 먹을 수 있으니까 좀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또 아까 기름 떡볶이도 여기가 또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름 떡볶이도 한번 먹어보고 어, 한 번씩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저 또 안에서 맛있게 드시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 네, 혹시 기름 떡볶이 한번 자랑 한번 부탁드릴게요. 약간 외국인 분들도 보시는 거라서 네, 한번 자랑 한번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네.
우리가 흔히 아는 물에서 끓이는 형태, 그거는 약간의 전골의 형태고, 이건 떡을 직접 볶아주는 떡볶이가 맞는 거죠.
그쵸, 그쵸. 어. 음. 자, 그럼 한번 만드는 거 한번 보일 수 있을까요? 나 너무 궁금하다.
네.
먹어보고 싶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오, 맛있겠다. 네. 고 기름 떡볶이를 네. 오. <laughs> 감사합니다. 하하, 아 뜨거. <laughs> Hi. Hey friend. <laughs> Free 기름 떡볶이 통인시장. Where are you from?
Russia.
아, 러시아. 오케이. 자, 이게 이제 오케이.
Mm-hmm.
Your 기름 떡볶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고 아, 뭐 맛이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Mm-hmm.
음, 같이 한번 야.
Mm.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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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This one nice. Mm.
Hot?
Mm?
Hot?
No.
No?
No. No.
음, 그럼 어때요?
This one is better.
음.
Mm. This one too. Nice. Yeah.
Your name? 이름이 어떻게 돼요?
Dima.
디마. 디마.
Yeah.
야, 디마. 어, 디마. 아. <laughs> 아, 오케이. 어, 음.
Yeah. Yeah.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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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friend.
Yeah. Yeah.
야, 오케이, 오케이. 야, 야, friend. 야, 야, 구경 잘하세요.
Have a good day.
아, 야, 그, 그 러시아 말로 잘 가라고 봅니다. 그 좋은 좋은 하루 되세요.
아,
바로 쉬어야 <laughs> 어,
Хорошего дня.
근데 맛있네. <laughs> 먹다 보니까 아, 중독된다 맛이. 여러분 처음에 딱 왔을 때 간장 떡볶이를 두 피스 먹고, 두 번째는 기름 떡볶이를 두 피스 먹고, 이제 세 번째는 간장하고 기름을 이제 섞어서 반반으로 두 피스 먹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네, 꿀팁이에요. <laughs> 와, 지금 비 오는데 사람이 진짜 나 비 오는 날 처음 와보거든요. 근데 사람 은근 많네. 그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경복궁은요, 한복을 입으면 무료입니다. 네, 한복 입으면 무료예요. 그러니까 제가 추천드리는 건 한복 입고 다니세요, <laughs> 여러분들. 이왕 들어온 거 한복 입고 다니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왕이 계신 이제 경복궁 가운데로 왔는데, 야, 와, 진짜 통인시장하고 오늘 경복궁 이렇게 와봤는데, 어, 진짜로 약간 통인시장이 잘 되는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고, 엽전 시스템과 더불어 가지고 어, 뭔가 좀 굉장히 조선시대 것, 대한민국의 약간 이런 느낌을 제일 잘 살린 어, 그런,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같이 가족들이랑 같이 놀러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통인시장으로 놀러 오세요.